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Palwar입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테지만 제가 매달 네지지 측의 지원을 받아서 제 채널에서 대회를 한 달에 한 번씩 진행을 합니다. 뭐 벌써 그런 대회를 진행한 지도 일 년이 지났네요. 앞으로도 계속 대회는 할 예정입니다. 네지 측에서 대회를 계속 하라고 할 때까지는. 여태까지 대회를 진행할 때 보통 세 팀에서 네 팀으로 진행을 했고 각 팀당 인원이 다섯 명, 생존자 네 명, 감시 한 명. 그러니까 대회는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 정도의 인원이 참가를 했었죠. 뭐 물론 참가 신청을 해주신 분들은 더 많이 계시지만 저희 대회 특성상 개인 지원이고 개인 지원인 만큼 티어를 고려해서 주최 측에서 팀을 배정했기 때문에 참가 신청한 모든 분들이 다 대회에 참여하지는 못했었죠. 아무튼 그래서 보통 대회를 네 팀에서 진행을 한다고 가정할 때 이기는 팀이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팀 중에 일 팀이라고 한다면 일 팀에 참여한 다섯 명에게 보라 스킨 혹은 보라 악세를 선물을 해드렸었습니다. 다만 지금 드리려는 말씀은 저한테 지금 선지자 화이트 스킨 코드가 두 개가 있는데 예전에 화이트 스킨 판매할 때 두 박스를 구매를 했었는데 아직 뭐 뜯지도 않았네요. 그래서 이 화이트 스킨을 대회 상품으로 넣고 앞으로도 대회를 계속할 예정입니다. 그럼 화이트 스킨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지자 화이트 스킨을 얻기 위해서는 총 십 포인트를 획득을 해야 합니다. 포인트는 어떻게 얻냐? 대회를 참가할 때 일 포인트를 얻습니다. 신청만 한다고 포인트를 얻는 게 아니고 신청을 한 뒤 참가까지 진행이 돼야 일 포인트를 얻습니다. 대회 최종 승리를 한 승리팀에게 이 포인트를 지급합니다. 다섯 명이니까 각각 이 포인트씩 지급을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대회 한 번에 개인이 최대 얻을 수 있는 포인트는 삼 포인트입니다. 대회는 한 달에 한 번 진행을 하고 최단 기간을 계산한다면 대회 네 번을 참가하면 얻을 수도 있습니다. 먼저 달성하시는 한 분에게 화이트 스킨을 지급을 할 예정인데 대신 두 번째로 달성하신 분은 좀 아쉬울 수도 있겠죠. 그래서 두 번째로 달성하신 분에게는 황스 보학 패키지를 지급하겠습니다. 만약에 동시에 두 명 이상의 참가자가 십 포인트 이상을 달성했다면 포인트 달성 시간 기준으로 더 포인트가 높은 분에게 일 등 상품인 화이트 스킨을 지급하겠습니다. 어떤 분은 십 포인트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십일 포인트, 십이 포인트일 수도 있겠죠. 그럼 십이 포인트인 분이 일 등 상품을, 십일 포인트인 분은 자연스럽게 이 등 상품인 황스 보학 패키지를 획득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포인트 차이가 없이 두 명 이상의 참가자가 동시에 똑같이 십 포인트를 획득했다고 한다면 그 참가자들은 생존자 감시자 일 대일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두 명의 참가자가 동시에 동일한 포인트 십 포인트를 획득했다고 하면 그 두 명이서 일 대일을 진행합니다. 서로 생존자 감시자 한 번씩 진행하면서 어그로를 더 오래 끈 참가자에게 일 등 상품을 지급하고 그렇지 못한 참가자에게 이 등 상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복잡한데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십 포인트를 제일 먼저 달성한 참가자에게 화이트 스킨을 지급, 두 번째로 달성한 참가자에게 황스 보악 패키지를 지급, 동시에 십 포인트 이상 획득한 참가자 일이 나왔을 때는 포인트 순으로 상품 지급, 동시에 동일한 포인트를 획득한 참가자 일이 나왔을 때는 일 대일 컨텐츠를 진행, 일 대일 우승 참가자에게 화이트 스킨을 지급하고 준우승을 한 참가자에게 황스 보악 패키지를 지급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기존에 지급하던 우승 상품인 보스나 보악은 그대로 똑같이 계속 지급할 예정입니다. 대회 상품은 평소 그대로인데 오히려 추가 상품이 생긴 거니 많은 분들이 좋게 생각하시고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한테 화이트 스킨이 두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앞으로의 대회에서 첫 번째 화이트 스킨 지급이 완료가 되면 남아있는 두 번째 화이트 스킨을 걸고 계속 또 대회를 진행할 예정이니 첫 번째 화이트 스킨을 얻지 못했다고 해도 두 번째 화이트 스킨 이벤트 때 또 많은 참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회 이벤트이긴 하지만 사정상 대회를 참가 못하는 유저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유저분들을 위해서 승리팀 예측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이것도 역시 총 십 포인트를 얻으면 됩니다. 해당 포인트는 앞에 말씀드린 대회 참가 및 승리 이벤트 포인트랑은 별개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미지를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대회에 참여할 팀의 개수가 세 팀일 수도 있고 네 팀일 수도 있고 다섯 팀일 수도 있지만 일단 네 팀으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개의 팀 중에 본인이 생각하기에 우승할 것 같은 팀과 준우승을 할 것 같은 팀을 맞추시면 됩니다. 우승팀을 맞출 시 이 포인트, 준우승팀을 맞출 시 일 포인트를 드립니다. 우승팀과 준우승팀 전부 맞추면 삼 포인트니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단 기간이면 사 개월 만에 상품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상품은 제일 먼저 십 포인트를 달성하시는 분에게 이번에 출시한 납관사 오프라인 패키지 스킨을 지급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로 달성하시는 분에게는 황스 보악 패키지를 지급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이벤트 역시 동시에 십 포인트 이상을 달성하시는 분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럴 때는 앞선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점수를 보고 차등으로 일 등 상품, 이 등 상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만약에 동일한 포인트를 동시에 여러 명이 달성하면 누가 얻나요? 그 경우에는 포인트를 먼저 십 점 이상 달성하고 제 메일로 달성 여부를 먼저 알려주시는 분에게 일 등 상품을, 그 후에 두 번째로 보내주신 분에게 이 등 상품을 지급하겠습니다. 승리팀 예측 이벤트는 구글 설문조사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승리팀 예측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팀이 배정이 끝나야 여러분들이 대회에 참여하는 팀 개수와 그 팀에 속한 인원들을 확인하고 승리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추후에 대회팀 배정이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라가게 되면 해당 글에 예측 이벤트 설문조사 주소를 포함시킬 건데 해당 주소를 클릭하셔서 나와 있는 대로 양식대로 작성을 하시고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이벤트로 얻는 일 등 상품들은 코드를 입력하여서 스킨을 얻는 방식인데 저는 스킨 코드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일 등이 되신 분의 아이디로 제가 코드를 입력을 해서 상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스킨 코드를 resell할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하나, 화이트 혹은 납관사 스킨 몸개를 만들어서 resell할 가능성도 있으니 대회 참여 및 승리 이벤트 승리팀 예측 이벤트는 제오인격 경험 레벨 오십 이상이신 분에게만 상품 지급을 하겠습니다. 제오인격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야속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제 시작하셨으면은 이 스킨들이 무슨 스킨인지도 잘 모르실 거고 혹 레벨이 조금 모자른다고 하셔도 본인이 십 포인트를 달성하기 전에 게임 열심히 하셔서 오십 레벨 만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승리팀 예측 이벤트의 중복 참여를 막기 위해서 구글 양식에는 본인의 구글 아이디, 제오인격 아이디를 첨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양식에 구글 아이디 김팔월 지메일 닷컴, 제오인격 닉네임 존잘, 유아이디 일이삼사오육칠팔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고 이벤트에 참여를 하게 될 텐데, 만약에 같은 사람이 다른 구글 계정으로 중복으로 참여를 해서 양식 작성을 중복 참여 지메일 닷컴, 제오인격 닉네임 존잘, 유아이디 일이삼사오육칠팔 이런 식으로 참여를 하게 된다면 구글 아이디는 다르지만 오인격 계정은 같은 계정이니 이런 경우에는 참여 자체를 아예 취소를 하겠습니다.
뭔 소리지?
이렇게 이벤트를 진행을 해야 중복 참여와 상품 재판매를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을 것 같으니 다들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한 이벤트는 아니지만 규정이 많네요. 하지만 어려운 이벤트가 아니니 다들 많이 참여해 주시고 제오인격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Palwar 유튜브도 감사합니다.